이렇게 말씀 운동을 쭉 펴는 게 중요하죠. 말씀 운동을 먼저 펴니다. 말씀 운동을 펴면은 그 속에서 일꾼이 나와요. 그러니까 말씀 운동을 쭉 펴는 속에서 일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일꾼이 나오면 그 사람을 누구로 하냐면 이제 이렇게 조장으로 세우는 겁니다. 그 조장으로 세우죠. 조장으로 세우고 또 어떤 사람은요, 이렇게 사역자로 세워요. 근데 이 조장은요, 한 가지만 볼 수 있으면 돼요. 이 조장은요, 불신자 상태 그 6가지 눈으로 사람과 세상을 이렇게 볼 수 있는 사람이면 돼요. 그러면 현장에 이런 불신자 상태에 이렇게 빠진 요 사람을 뭐 하느냐면, 요 사람이 이제 조장이 그 사람을 이렇게 초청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요걸 할 수 있는 사람이 그게 이제 조장입니다. 그런데 이게 조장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말씀 운동을 계속 펴면은 그 속에서 이제 일꾼으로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이제 요 사람이 조장을 세우고 또 어떤 사람은요, 요 사람은 사역자로 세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누가 잘한다 못한다 이걸 따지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좋다 나쁘다 그걸 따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어떻게 이 사람을 불렀는지 그거를 잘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조장 역할을 잘 할 수 있는 성품을 가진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은 뭔가 이렇게 좀 말씀이 부족하고 그래도 조장으로 딱 세우면요, 그 자리에 딱 들어가면 진짜 물고기가 물 만난 것 같이요, 막 휘젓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굼벵이는 굼벵이대로 굴러가도록 만들어야 돼요. 이게 굼벵이 보고요, 굼벵이 보고 개구리같이 뛰라고 그러면은요, 나중에 보면 가서 보면 다 해딱 다 뒤집어져 있어요. <laughs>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기에게 부른 대로 그 사람의 그 맞게 그거를 시키지 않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걸 잘 봐야 됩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이 싹 부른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요, 요걸로 부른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보고 자꾸 조장 역할을 시키면은 물론 두 가지 다 할 수 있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이 요것 때문에 부른 사람이 있어요. 요 사람은요, 뭐냐면 언약이 분명하게 딱 정리된 사람은, 요 사람은 사역자예요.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서 딱 이 언약을 심고 이 언약을 성취시키고 이제 요걸 딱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게 이게 그 사역자입니다. 자, 거기에는 또 누가 필요하냐면 EBS 요원이 필요하죠. 이 사람은 이제 새 가족을 이렇게 잘 양육할 수 있는 사람이죠. 이 새 가족을 아주 이렇게 훈련시키는 거죠. 근데 어찌 보면은요, 새 가족이 훨씬 더 빠를 수 있어요. 기존 신자 한 20년, 30년 딱 묵은댕이가 돼버리면은요, 절대로 <laughs> 말씀 줘도 잘 바뀌지도 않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새 가족은요, 딱 진짜 자기 문제, 창세기 3장 문제에 딱 묶여 있다가 어느 날 딱 복음 딱 듣고 자기 인생에 딱 답내면요, 요 사람이 훨씬 빠를 수 있어요. 근데 그 새 가족이 나왔을 때 그 새 가족을 빨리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사람이, 그게 이제 EBS 요원이죠. 그래서 전부 다 이제 요 사람들을 딱 불러가지고 요 사람들에게 동기부여를 하고 요 사람들이 요거를 자기 맡은 분야대로 이걸 잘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뭐냐면 이게 전도 미션홈이에요. 이 전도하는 미션홈이에요. 그래서 이 전도 미션홈, 지금 이제 전도 미션홈을 놓고 계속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전도 미션홈에는 요런 사람들이 쫙 모이는 거죠. 그러니까 요런 사람들이 모이니까 거기에서 뭐가 일어나냐면 진짜 이런 전도 포럼이 일어나요. 그래서 여기는 아무나 오면 안 돼요. 전도 현장에서 있는 사람이 아니면은 여기서 모이면은 모여도 되지만은 여기에 모이면은 전도하는 사람만 딱 모여서 포럼하고 그렇게 되지만은 이게 굉장히 아주 은혜가 되고요. 여기에서 모든 게 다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미션홈에서요, 진짜 뭘 하느냐면 이제 전도 기초 훈련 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이렇게 잘 해주죠. 제자 훈련 이런 것들을 잘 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요, 이 미션홈에서 뭘 하느냐면요, 이제 이게 이제 팀 사역 전도를 하는 거죠. 이게 뭐냐면요, 제일 먼저 이게 팀 사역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전도 미션홈에서 뭐 하냐면, 이 전도를 전부 다 구상하는 데가 이게 이제 여기 미션홈에서 이제 주로 많이 합니다. 그 미션홈에서 뭐 하느냐면 팀 사역을 해서, 저 현장 황금어장 있잖아요.
황금어장에 있습니다. 그러면 황금어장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뭐 하느냐면요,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이 속에서 요 나온 사람들이, 요 사람들이 요 팀, 이 캠프를 나간다. 요게 없이 그냥 캠프 나가면은 그 만나는 사람이 또 틀려요. 요게 맛보고 요걸 본 사람들이 캠프를 나가면은 분명히 그 사람들이 뭐냐면요, 요게 이제 그 사람들을 팀 사역을 먼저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팀 사역을 해서 팀이 구성이 돼요. 구성이 되었을 때 이제 그 현장을 그 사람의 캠프를 기획해가지고 그 다음에 팀 사역 전도를 나가는 겁니다. 이 팀 사역 전도를 나가면은 요때 이제 여기 이 팀 사역을 하면서 여기서 뭐하냐, 이 연고자들을 전부 다 찾는 겁니다. 그러면서 막 기도하죠. 그러면서 막 디데이를 잡아놓고 이제 막 예비 캠프도 하고 여기서 이제 전부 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이걸 딱 팀사역 전도를 하면은 거기에서 누구를 만나냐면 이제 그 현장에 하나님이 준비한 사명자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명자를 만났을 때 그 사명자를 그 지역에서 깃발을 들 수 있도록 그걸 훈련시키는 게 그게 뭐냐면 현장 팀 사역이라. 그래서 여러분이 이 팀 사역을 해서 팀을 구성하고, 그러니까 캠프를 하려면은요, 이게 되어지지 않고 캠프를 하면은 그 캠프는 얼마 못 가요. 지속적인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만날 수가 없어요. 임시로 하나님의 역사들은 보지만은 한 지역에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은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요 전체, 요 속에서 요게 이제 전도하는 미션홈에서 이제 이런 일들을 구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것을 전체를 다 요 일을 요 팀 사역자, 그러니까 요 일을 하는 게 누구냐면은 요 일을 구상하고 요 일을 하는 게 누구냐면 팀 사역자예요. 팀 사역자. 그래서 이 팀 사역자가 미션홈에서 요걸 계속해서 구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러니까 팀 사역자가 있고 여기 이제 팀 사역한 사역자들이 있잖아요. 이게 조장도 있고 이런 사람들이 팀을 딱 구성하는 거예요. 팀을 딱 구성해서 다른 쪽으로 이제 없는 쪽으로 이제 문을 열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이 계속 돌아가지 않으면은 다락방이라는 게 계속 지속될 수가 없어요. 이게 되어지니까, 이게 되어지면은 다락방에 새로운 사람들이 자꾸 온단 말이에요. 자꾸 전도가 이게 확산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되고 그냥 말씀 운동만 계속하면은 이거는 한계가 와요. 이거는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요런 팀 사역, 이제 요 팀 사역 전도, 팀 사역, 팀 사역 전도, 현장 팀 사역, 요 세 가지가 문을 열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세 가지 일을 하는 사람은 뭐라 그러면 팀 사역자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이 팀 사역자를 관리하고 돕고 하는 게 그게 뭐냐면 그게 진짜 우리가 평신도의 최고봉, 그게 뭐냐면 한 지역을 책임지는 70인 요원이 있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가지고 뭐 하느냐면 여기다가 이제 가서 다락방을 세팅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락방의 한 지역에 이제 다락방들이 이제 수백 군데가 이제 이렇게 쭉 세팅이 되는 거죠. 요거를 계속해서 만들어가는 게 그게 캠프란 말이죠. 그래서 이제 전체 이 그림을 가지고 팀 구성할 때 모이면은 이때 어떤 메시지를 줘야 되고 어떻게 인도를 받아가야 될 것이고 팀 사역 전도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제 그런 것들을 딱 준비를 잘 하는 사람이 그게 팀 사역자죠. 그래서 이렇게 요걸 제일 잘할 수 있는 데가 그게 뭐냐면은요, 여기에 보면요, 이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데요, 이 지역 다락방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지역 다락방은 이게 기존 신자가 딱 모여서 전부 다 이 응답 속으로 들어가게 하는 게 그게 지역 다락방이에요. 그래서 지역 다락방에는 기존 신자들이 먼저 딱 모이는 거예요. 모여서 거기에서 말씀 운동을 계속하면은 거기에서 이제 이런 사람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팀사역 전도, 현장 팀사역을 통해서 이제 전 현장의 문을 계속해서 열어가는 이 과정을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가 계속 인도받을 거죠. 이 캠프를 이제 계속 구상하면서 인도받아 나가야 됩니다. 반드시 이런 전체적인 이런 것들을 안 가지고 하면은 반드시 한계가 와요. 그러니까 역사는 일어나는데 한계가 와요. 그런 역사 가지고는 안 됩니다. 지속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지역 다락방이 이렇게 세팅하는 거예요. 그 지역에 한 지역에 꼭 한 군데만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기존 신자들이 한 5명 정도 모일 수 있는 현장이 되면은 거기는 지역 다락방을 먼저 세팅을 해서 이 지역 다락방을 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요 아주 굉장히 민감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방법대로 이렇게 자꾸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전체적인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잘 보면서 해야 됩니다. 자, 오늘이요 다락방 이전에 기본 원리가 있습니다. 기본 원리. 그래서 이 기본 원리는요, 이 기본 원리는요, 이 누가복음 9장 23절에서 25절에 보면요, 그리스도의 헌신이에요. 이게 안 되면은 결국은 나하고 안 맞든지 그러면 못해요. 그래서 진짜 좀 열심히 한다고 그래가지고 맡기면 안 돼요. 이거는요, 이게 우리도 실수를 많이 했거든요. 와, 조직에 이제 이렇게 모이니까 참 괜찮겠다. 이렇게 해서 모여가지고 그걸 해보려고 그러니까요, 절대로 안 돼요. 그게 뭐가 돼요? 그 밑에 바탕에 뭐가 깔려야 되냐면 이게 그리스도의 헌신, 그리스도에게 헌신하려는 이 바탕이 딱 깔린 사람이 돼요. 그래서 이 고린도전서 3장 11절에 보면요, 그리스도에 대한 헌신은 그 사람의 터가 어떤 터에 있느냐, 이게 중요해요. 그 사람이 어떤 터 위에 있느냐. 그래서 여러분이요, 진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없이 일하는 사람 많거든요. 이거는 반드시 무너져 버려요. 자기 동기에 잡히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무너집니다. 그래서 늦더라도요, 이 사람이 그리스도로 충분한 사람이어야 돼요. 그걸 확인해야 돼요. 그런데 우리 거의 그렇게 안 돼요. 사람 보기에 조금 이 사람 막 어떤 데 보면요, 이 사람은 은혜 받아가지고 막 들뛰고 막 그러면 아, 저 사람 됐다 이래가지고 우리 막 중요한 일을 맡기거든요. 근데 그거는 반드시 무너져요.
그래서 오래도록 이게 딱 두고 보면서요, 진짜 이 그리스도의 터 위에 딱 든든하게 인생이 세워져 가지고 정말 그리스도를 위한 그 헌신으로 이렇게 되어야 돼요. 그래야 뭘 만드냐면 성령 인도 받아요. 성령 인도 받아요. 그래야 뭐가 일어나요? 성령의 열매가 일어나요. 그래서 이때 진짜 이제 현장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본 원리를 잘 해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이게 그 성도의 이 교회 안에 있는 그 성도의 상태를 잘 봐야 돼요. 이 교회 안에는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잘 봐야 됩니다. 구원받지 못하고 진짜 이게 이 성령이 없는 사람이죠. 그러면서 뭐 하느냐면요, 확신 없는 사람이 있어요. 확신이 없어요. 구원을 받았는데 확신이 없어요. 거기다가 뭐가 있습니까? 사명자가 있어요. 그리고 충성된 자. 충성된 자는요, 아주 이게 말씀을 따라가죠. 말씀에 대해서 아주 정말 순종하려고 하고요. 말씀을 사모하고 이제 이런 사람들이 충성된 자예요. 그래서 이런 사람은요, 이제 구원의 길을 전달하고 영접시켜야 되겠죠. 자꾸 이 메시지를 줘야 되죠. 확신이 없는 자는요, 여러분들이 그 사람은 진짜 따로 이렇게 양육을 시켜줘야 되죠. 그래서 문제 속에서 정말 그 양육하는데 사실은 우리가요, 다락방에서 양육하기가 제일 좋아요. 다락방에 오면은 그냥 양육이 돼요. 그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요. 이 충성된 자는요, 충성된 자는 충성되긴 한데 뭘 못 뜨냐면 전도의 눈이 안 뜨여졌어요. 그래서 전도의 눈을 딱 뜨게 하는 거죠. 이 팀 사역을 해가지고 이런 사람은 팀 사역을 해가지고 전도 눈을 뜨게 해주지요. 그리고 이 사명자는요, 이 사명자는 현장을 보는 게 제일 빠르죠. 그래서 이 성경적인 전도를 그 사람에게 확실하게 성경적인 전도 전체 그림을 딱 그려줘야 돼요. 그 사람 딱 만나면 전체 그림을 딱 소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한 그림 가지고 한 뜻을 가지고요. 그리고서 한 방향을 가지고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이 전체적인 이 그림을 안 가지고 있으면은 이게 각자 자기 마음대로 가. 자기 색깔대로 쫙 갑니다. 그러면 그 절대적으로 지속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꼭 이렇게 좀 붙잡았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에 보니까 무엇을 해결해야 되느냐. 3번에 그렇죠. 이 무엇을 해결해야 되느냐. 사람들은요, 무능, 한계, 가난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거는요, 여러분 전도 운동이 일어나면은 이거는 다 해결됩니다. 무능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 해결돼요. 그러면서 다락방 복음화에 3요소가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현장, 일꾼, 메시지예요. 다락방은 요 세 가지가 딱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다락방의 3요소는 그걸 꼭 붙잡고요. 다락방 복음화의 결과에 대한 대비책. 여러분이요, 이게 다락방 복음화하면요, 반드시 뭐가 해요? 네, 이건 핍박이 이게 따라와요. 예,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대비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진짜 영적인 싸움을 이걸 정말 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걱정하지 말고요. 싸움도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세상 끝날까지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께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다. 이걸 확신을 딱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다락방 이전에 우리가 다락방 이전에 준비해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이 말씀 운동을 통해서 정말 일꾼들을 찾아서 그걸 가지고서 이렇게 지역 다락방을 먼저 이렇게 싹 세팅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역 다락방은요, 여러분들이 거기서 무슨 막 뭘 막 전도 운동을 막 맛보는 게 아니에요. 거기 전도 운동이 제일 늦게 일어나는 데가 거기예요. 근데 거기가요, 확실한 일꾼들이 나옵니다. 거기서 확실한 열매들이 나와요. 그래서 거기에서 막 전도 운동을 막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전도 운동을 일어나기 다락방 운동 이전에 꼭 요걸 만들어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지역 다락방을 우리가 만들어 가지고 하는 게 시작하는 게요. 여러분 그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여러분 분명히요, 다락방을 계속 지속하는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분명히 분명히 얘기하는데 교회 다락방 하는 교회에 다락방을 지속하는 데가 없어요. 이 지역 다락방이라는 이 눈이 안 뜨면 지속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거는요, 우리가 이걸 제대로 하면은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아주 모델적인 그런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거기에 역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게 마음에 담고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진짜 성도님들이요, 이걸 마음에 내가 참여를 못해도 정말 그걸 놓고 그 시간에요 함께 기도해 주시고, 진짜 지역 다락방들이 먼저 이게 세팅돼야 된다. 그래야 다락방들이 그 바탕 위에 다락방들이 쫙 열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락방 운동이 그래서 한 100군데 다락방, 만약에 이 시스템이 한 100군데 정도만 세워졌다 그러면요 뭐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선교원 한다? 뭐든지 할 수 있어요. 선교원 그냥 오늘부터 선교원 한다 그러면 다락방 100군데에서 <laughs> 거기서 딱 모이면은요 뭐든지 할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지역의 문화운동 뭐든지 할 수 있어요. 다락방 100군데만 깔아놓으면요. 그러니까 우리가요, 이게 늦지만은요, 이게 237 나라에서 와가지고 다락방 봐야 되는데 다락방을 보여줄 데가 없는 거예요. 교회가 다락방을 보여줄 수가 없어요. 왜? 다락방 현장이 없어요. 진짜 여러분이요, 이 지역 다락방이라는 걸 우리 뭐 조장 사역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진짜 이 모든 성도들이요, 이 다락방 운동 이전에 이런 것들이 이게 준비돼야 된다. 그래서 꼭 저와 여러분들이요 응답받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지역 복음화를 위한 다락방 전도 전략 우리에게 오늘 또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그대로 우리의 현장에서 성취되는 것을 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